네. 다정한 연인처럼 보이는 두 분, 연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과거 시험을 보러 가는 것처럼 아주 늠름하고 씩씩하게 걷네요. 네, 그러면 자, 이제 어사길을 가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와! <laughs> 이쪽으로 오세요. 정말로 과거 시험 보러 갈 때 어사 박문수 오빠가 이 길을 가셨다고 했는데 떨어질 수가 없죠. 이렇게 맑은 공기와 또 깨끗한 물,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어떻게 떨어지겠어요. 그렇죠? 네. 저기 안녕하세요. 여기 오신 관광객들인 것 같아요. 성지에서 찾아주신 관광객이 계신 정성이 정말 얼마나 좋은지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다리는 조금 길기도 하고 너무너무 좋아요. 근데 여기 보면 제2어사길이라고 되어 있고 화살표 방향이 이쪽을 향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이 나무 또한 엄청 오래됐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우리 어사 2길은 또 어떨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세요.